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 제니입니다. 자, 오늘도 주님 안에서 이렇게 같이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영상 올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저번 주도 주님과 잘 동행하셨나요? 그렇다고요? 아니라고요? <laughs> 그랬으리라고 굳게 믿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후 대비하는 크리스천. <laughs> 이 땅의 사람들은 오늘 내일 이십 년 후까지 걱정하며 미래를 미리 대비하고 뭐 준비를 해야 한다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불신자들도 그렇고 정말 또 놀랍게도 크리, 많은 크리스찬들도 노후 대비에 대해서 정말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이런 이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노후 대비하는 사람? 그 사람들의 이유를 저는 가끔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왠지 아시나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왜냐면 그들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몰라요. 자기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대비를 하겠대요. 무엇을 대비한대요? 그런데다가 물질적인 것들로 대비를 하겠대요. 이것은 정말 미련한 행동입니다. 정말로. 자, 오늘 노후 대비하는 크리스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대비를 해야 한다고, 돈을 모아야 한다, 뭐 집을 사야 한다, 뭐, 뭐 돈이 없는 것은 뭐 이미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 뭐 이런 말들을 하면서 노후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람들은 정말로 노후 대비를 스스로 할 수 있을까요? 나 스스로 노후 대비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 크리스찬 여러분도 한번 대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질문에. 노후 대비를 우리 스스로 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결론은 할 수 없다예요. 자신의 내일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를 내다보고 대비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몰라요, 우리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겠다 했는데 뭐 자기는 대비를 계속 해야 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인생이 자신이 생각한 대로 되던가요? 저는 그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난 삼십 년 더 살 거야. 그러면 삼십 년 더 살 수 있을까요? 아니요. <laughs> 그러면 내가 지금 다니는 이 직장이 내가 이렇게 노후 대비할 수 있는 이 능력이 나한테로부터 나왔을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이 나로부터 나왔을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내가 먹을 수 있는 이 물이, 이 공기가 나로부터 왔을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내가 대비할 수 있는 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이 점을 우리는 매일매일 인지해야 되고 매시 매초 깨달아야 돼요. 내가 대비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 그래서 나 자신을 의지하는 것은 가장 미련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미련한 행동이에요. 저는 매일 뉴스를 봅니다. 최근에 본 뉴스 중에 설날에, 전에 제가 기억이 정말 나는 뉴스였는데, 설날에 어떤 이제 남성분이 떡을 먹다가 사망에 이른 어떤 그분의 이제 기사를 제가 보게 되었어요. 너무나도 허무하게 죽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분은 이제 가족끼리 이제 모였을 거 아니에요. 설날이라고 모여서 덕담을 나누고 맛있는 음식을 나누는 설날에 떡을 먹다가 목에 걸려서 돌아가신 거죠. 그렇다면 이분이 노후 대비를 안 하신 분이었을까요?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를 생각해 보지 않았던 분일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이렇게 허무하게 갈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맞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도 정말 많이 느낄 거예요. 요즘에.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죽으신 분들이 있어요. 저 솔직히 제 나이 또래는 되게 어리거든요. 제 나이 또래 저보다 어린 사람이 돌아, 죽은 것도 봤어요. 저는 사망에 이른 것도 봤어요. 요즘. 갑자기, 갑자기 암 걸려서, 갑자기 교통사고가 나서. 누구도 이분이 떡을 먹다가 죽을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을 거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명체의 생명은 각자의 의지나 노력이나 대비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완전히 깨달아야 돼요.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계속 미련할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이상한 것을, 미련한 것을, 헛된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까요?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 절, 일, 삼십 절, 삼십일 절을 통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고전 칠 장 삼십 절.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크리스천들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그건 다 알고 있는 거죠. 음. 예수님께서 우리를 데리러 오십니다. 곧이에요. 그러니 슬픈 일이 기쁜 일이 있어도 그것에 이제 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자신의 소유가 있다 하여도 절제하며 이 땅에서 살아가라고 성경 말씀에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슬픈 일이 있다 해도 지나치게 절제하지 못할 정도로 슬퍼하지 말라고 합니다. 아주 좋은 일, 기쁜 일이 생겼다 해도 절제하라고 하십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매매하고 뭐, 뭐, 뭐 많은 것을 뭐 산다 해도 너무 좋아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어차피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영원히 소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솔직히 저는 차만 봐도 그래요. 자동차만. 십 년, 이십 년만 지나도 자동차가 점점 늙어갑니다. 점점 이제 부식된다고 돼야 되죠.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그걸 중고차 팔거나 그럼 새 차를 다시 또 뽑아야 되잖아요. 어떤 차도 영원한 차는 없어요. 자동차는 없어요. 집도 똑같아요. 아파트에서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백 년 살다 보면 콘크리트도 어느 순간부터 이제 마모가 되기 시작하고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영원한 집은, 영원한 차는, 영원한 것은 없어요. 이 땅에. 계속 부식되어 가고 사라져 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것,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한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이 말의 뜻이 이것입니다. 우리는 잠시 동안 빌려 쓰는 것뿐입니다. 이제 얼마 못 가 이 모든 것들은, 모든 것들을 고스란히 이 땅에 남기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 훌훌 떠나야 하니까요.
자, 그리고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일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을, 외형은 지나감이라. 아멘. 말씀처럼 우리는 이 세상을 사용하고 있어요. 잘 이용하고 있죠. 뭐 이, 이 세상에 있는 물건들 잘 사용하고 있고, 뭐 집에 월세 내면서 이렇게 집에서 잘 살고 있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버스도 타고 다니고 밖에서 마을버스 타고 다니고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세상의 것들을 영원히 소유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떠날 사람들입니다. 이 땅은 대환란, 멸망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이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땅은 멸망이 있는 땅입니다. 영원한 땅이 아니에요. 이것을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전 요즘에 이제 마음에, 제 마음에 기도하고 이럴 때 떠날 준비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참 많이 받게 돼요. 전 주님께서 주셨다 생각해요. 사탄은 이런 마음 절대 주지 않으니까. <laughs> 사탄은 이 땅에 붙잡으려고 하지 하나님 나라로 갈 준비해라 이런 마음 절대 안 줍니다. 근데 저는 마음에 요즘에 어, 떠날 준비를 해야겠다. 떠날 준비를 해라. 약간 이런 마음을 제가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더욱더 마음이 하나님 나라에 가 있고 예수님께서 날 이제 곧 데리러 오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노후 대비를 하지 않습니다. 정말 정말 뭐 저축하지 말라 이런 얘기는 전혀 아니고요. 근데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대, 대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뭐 적, 뭐 적그리스도 세력, 그 이 땅의 사단 마귀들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대환란이 이제 <laughs> 가까우니까 벙커를 만들고 뭐 지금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뉴스 보면 계속 나와요. 예. 벙커를 뭐 만들고 뭐 이제 짐승, 짐승의 표가 이제 곧 나올 것이고 뭐 뉴럴, 뉴럴 링크 뭐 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깝다는 거죠. 그리고 자, 아까 먼저 말씀드렸듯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노후 대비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동안 필요한 것은 주님께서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걸 잊지 마세요. 우리가 필요한 거, 먹을 거, 마실 건 주님께서 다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를 주시고 물을 주시고 했던 것처럼요. 그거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고민해야 될 것은 단 하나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뭐예요? 주님을 어떻게 하면 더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주님께 더 영광 올릴까? 이것이에요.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들이 걱정해야 될 것은 이 땅에 어떻게 하면 더 돈을 많이 모아서 노후 대비를 할까? 이 땅에 하면 어떻게 더 잘 살까가 아니에요. 그런 헛되고 가치 없는 것들을 하라고 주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들이, 전, 선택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그런 미련한 것, 뭐 멸망할 땅에 뭐 노후 대비하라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겠어요? 그건 정말 가치 없는 행동이죠. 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가 되어야 돼요. 그 역할을 감당해내야 됩니다. 형제자매님, 저는 정말 매일매일 떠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땅에서 솔직히 소유욕이라는 것도 거의 없어졌어요. 뭐 있긴 하겠죠. 저도 인간이니까. 근데 거의 없어졌어요. <laughs> 왜냐면, 왜냐면 이 땅은 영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매일매일 느끼고 있어요. 이 땅에서 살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잠시 빌려주신 것이고, 제가 입는 이런 옷들도 잠시 빌려 입는 옷들일 뿐이에요. 제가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전 그걸 매일 느껴요. 그 어떤 것도 내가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건 단 하나도 없다. 그래서 저는 이 땅에 그 높은 가치가 있는 물건이라 해도 저에겐 아무런 감동을 주거나 가치가 있진 않습니다. 전 주님밖에 없어요. 정말 제가 느끼는 건 주님밖에 없어요. 저에게는 오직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가장 고귀하고 제 인생의 가장 가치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오직 예수님만을 원합니다. 전 예수님만 영원히 붙잡을 거예요. 전 이 땅에 있는 거 아무것도 붙잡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붙잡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예수님 곧 오십니다. 노후 대비하지 마시고 예수님 맞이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필요를 다 채워주시지 않습니까? 우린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잘 먹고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소유할까? 어떻게 하면 날 더 기쁘게 할까? 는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사라질 것들을 위해 사는 미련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마라나타.
<laughs> 마라나타입니다. 이렇게 오늘 주제는 마치게 되었고요. 어, 정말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노후 대비하는, 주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크리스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어, 어, 하나님의 자녀분들, 제 남편의 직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해요. 어, 근데 좀, 좀 슬픈 일이지만, 어, 그 직장을 더 이상 못 다니게 됐어요. 너무 안타깝죠. 근데 전 지금 영상을 만들면서 느꼈는데 남편이 그 직장을 못 다니게 된 건 좀 슬프지만 주님의 더 크신 뜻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그리고 저희 부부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계시니까 부족한 것이 없다고 완전히 믿습니다. 주님이 계시다면 그 어떤 길도 두렵지 않아요. 그래도 중보기도 해주시고 항상 힘써주시고 마음으로 기도해주시고 사랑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녀분들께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영상을 만들면서 너무 기뻤던 게, 비록 남편, 우리 남편 직장 잃었지만 하나님이 저희 부부와 함께 하시잖아요. 매일 먹을 양식이 있어요. 그것만, 그것만으로도 너무나도 부족함이 없고 감사한 것 같아서 주님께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나요. 그리고 정말 마지막 때니까 더 준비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분들 제가 너무 사랑하고, 어, 그리고 전에 몇 일 전에 제가 꿈에서 결혼식 드레스를 고르는 꿈을 꿨는데 <laughs> 이 꿈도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 정말 주님 오시기가 가깝다고 느껴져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 매일매일 준비하고, 어, 주변 힘든 이웃들을 더 사-, 많이 사랑하고, 그리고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주님 영광 되면 주님께 영광 올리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정말 많이 사랑하는 거 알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사랑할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뵐게요. 바이!